안녕하십니까, 상권이8단입니다. 오늘 상권이8단은 오뚜기에서 신상으로 나온 오동통 라면의 함입니다. 이 XO 소스는 가지고 만든 이 XO 소스인데 이 중국
오동통 라면의 깊고 진한 맛. 기가 막혀요. 이것은 말이죠. 네, 다시마가 두 장이 들어갔기 때문에, 완도산 다시마가 두 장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네, 거기다가 만두 하나 보여드리자면 이 XO 오동통라면과 잘 어울리는 오뚜기에서 새로 나온 교자 XO 소스로가 첨가된 XO 만두가 한몫 단단합니다. 말이 많아. 국물. 오뚜기에서 새로 나온 XO 군만두 교자, 네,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어프라이기에다가 한 10분여 정도 구워서요. 기가 막힌, 네, 맛있을 것 같은. 이건 더 이상 말할 필요 없겠죠. 오뚜기, 믿고 먹는 오뚜기. 네, 그런 맛이 보겠습니다. 육즙 팡팡해요.
중국에서는 아주